다 함께 찬송가 429장입니다. 찬송가 429장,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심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들을 감찰하시며 우리 마음의 뜻과 계획을 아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삶의 계획과 모든 미래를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 말씀으로 인도함을 받는 거룩하고 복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빛과소금교회 모든 성도들이 영혼은 구원을 위하여 날마다 주님께 뜻을 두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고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다음 세대 자녀가 청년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복음의 빛으로 비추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마음껏 누릴 뿐만 아니라 그 생명의 빛으로 세상에 예수님이 생명 되심을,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주 되심을 선포하며 자랑하는 자녀들의 세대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중고등부 수련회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돌아오는 시간까지 주님께서 안전하게 붙들고 지켜주시옵소서. 다음 주에 있을 청년 연합 코스타 집회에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 목포시에 있는 여러 청년들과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육체적으로 경제적으로 연약한 교우들의 삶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내일의 소망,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가지고 오늘의 고통을 이겨내고 회복되고 치료되는 역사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요한복음 12장 1절에서 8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2장 1절에서 8절의 말씀, 저와 여러분이 교독하겠습니다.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제 요한복음 12장에 들어가게 됩니다. 물론 이것이 지난주에도 말씀을 나눈 그 본문입니다. 지난 주일에 말씀을 나눈 본문이기도 하고, 또 저희가 이 향유 옥합 깨트리는 사건을 저희가 여기에서만 보는 게 아니죠. 사복음서에 다 등장합니다. 예수님께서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이 일을 알리라 라고 하는 예수님의 특별한 말씀이 있으셨기 때문에 복음서마다 이 이야기가 담겨져 있죠. 하지만 이 이야기를 하나의 이야기로 일치시키기는 매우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내일 모레 우리가 좀 살펴보겠는데, 등장하는 이들, 그리고 장소, 그리고 머리에 부었느냐 발에 부었느냐, 이렇게 세부적인 사항에서는 조금씩 조금씩 차이가 나는 본문이어서 학자들에 따라서는 원래 하나의 사건이 있었고 그것을 이제 나중에 어떤 여자 성도가 따라했고, 그래서 이 두 개의 이야기가 후대에 전해지면서 이야기가 좀 섞였을 것이다. 이것이 이제 보통 이제 신약학자들이 보는 관점입니다. 그러니까 네 개의 사건이 서로 다 아예 독립적으로 있다든지 아니면 하나의 사건만 있었다든지, 요거는 이제 학계에서는 조금 이제 지지하지 않는 모양새이고요. 대부분 이제 원래 하나의 사건이 있었고 그것을 본받아서 아, 나도 그렇게 예수님께 해드려야지 했던 두 번째 사건이 나중에 있었고, 이 두 개의 사건이 좀 이렇게 섞이면서 후대에 전해 내려왔다. 이제 이렇게 보는 것이 일반적인 이제 학자들의 관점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런 복음서 간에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이 복음서 간의 향유를 부은 사건의 이런 차이점에 대해서는 내일과 모레 살펴보도록 하고, 이제 그 차이점보다 더 중요한 건 무엇이겠습니까? 이 요한복음 12장의 사건이 결국 무엇을 가리키느냐 아니겠습니까? 알란 컬페퍼라고 하는 학자가 정리한 표가 하나 있습니다. 화면에 한번 보여주시면 이것은 요한복음 12장과 요한복음 13장 사이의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요한복음 12장에서 이 마리아의 향유 옥합 사건이 나타나고 13장에선 예수님께서 씻기시는 사건이 등장하죠. 우선은 유월절을 중심으로 일어납니다. 요한복음 12장에서 마리아는 유월절 엿새 전에, 제가 어제 닷새 전이라고 잘못 말씀드렸는데 엿새 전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요. 그리고 유월절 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사건이 등장합니다. 요한복음 12장에서의 동료는 나사로로 등장하고 13장에서의 동료는 예수님 사랑하시는 제자, 그리고 둘 다 발을 씻기신 사건인데 12장에서는 마리아가 예수님의 발을 씻기고 13장에서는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십니다.
두 가지 모두 예수님의 장례를 가리키고요. 그리고 이 사건을 통해서 나는 너희를 떠난다 라고 하는, 12장에서 나는 항상 너희와 항상 있지 않는다 라고 하는 말씀, 13장에서는 세상을 떠날 시간이 가까이 다가오매 라는 말씀, 이 두 가지를 통하여서 끊임없이 요한복음 12장과 13장이 비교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네, 화면을 닫아주시고 먼저는 오늘 말씀 1절 말씀에 유월절 엿새 전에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13장 1절에서도 유월절 전에 라는 표현이 제일 앞에 등장합니다. 요한복음 12장 1절에서는 나사로가 있는 곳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요한복음 13장 1절에서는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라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동료들과의 관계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두 사건 모두에서 발을 씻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12장 3절에서는 마리아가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붓고 자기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았다라는 표현이 등장하고요. 13장 4절과 5절로 넘어가면 예수님께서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셨다, 수건으로 그 발을 닦아주셨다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 사건의 유사성이 매우, 그러니까 요한복음은 일부러 이 마리아 사건 바로 뒤에 예수님이 발을 씻기신 사건을 배치하는 거죠. 다른 복음서들은 그렇지 않잖아요. 다른 복음서들은 예수님께서 발을 씻기신 사건을 아주 한참 뒤 예수님 잡혀가시기 바로 직전 행위로서 표현을 합니다. 하지만 요한복음은 일부러 요한복음 12장과 13장을 이제 가지런히 서로 둔 거예요. 그러면서 일종의 문학적인 장치로서 예수님의 죽으심의 메시지를 확실하게 강조하는 거죠. 그 의미에 있어서도 오늘 말씀 요한복음 12장 7절에 우리 함께 읽었던 말씀인데, 그를 가만두어라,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 사건의 의미가 어디를 향하죠? 예수님의 죽음을 향하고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3장에서는 예수님께서 4절 말씀에 겉옷을 벗으셨다라는 표현이에요. 사람에게는 말하자면 가장 소중하고 가장 귀중한 재산이라고 할 수 있는 겉옷, 그 겉옷에는 이제 말하자면 이 겉옷은 밖에 외출할 때만 입는 옷이 아니라 여행할 때도 이 겉옷은 천막처럼 뒤집어 쓰기도 합니다. 광야 생활, 사막길을 행하는 이 유대인들, 여행자 유대인들에게는 아주 필수적인 항목이고 매우 매우 중요하죠. 그래서 겉옷을 나누는 것은 아주 지극한 사랑의 표현입니다. 게다가 그 겉옷 밑에는 이제 술 같은 게 달려있죠. 그것을 찌라트라고 해가지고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하기도 하고 유대인들에게는 영적 권위, 율법 교사들은 그것으로 영적 권위를 나타내기도 하고, 정해진 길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부러 자기의 영적 권위를 더 살리기 위해 길게 제작을 하기도 하고, 또 이 옷마다 다 서로 다른 문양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딱 찍어가지고 신용카드처럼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아주 여러 가지로 이 겉옷은 소중해요. 일종의 현금 지불 대신에 미리 신용 대출하는 그런 의미까지 있으니 그 겉옷을 얼마나 소중하겠습니까? 근데 겉옷을 벗는다? 이것은 이제 인생을 마무리하고 하나님께 생명을 드린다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시편 22편 18절 말씀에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예수님의 예표가 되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실제로 요한복음 19장 23절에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취하였다. 시편 말씀의 성취이면서 예수님께서 옷을 벗기움을 당하시고 이제 고난의 길을 걸어가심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특히 여기에서 23절 하반절 말씀에 이 속옷은 호지 아니하고 위에서부터 통으로 짠 것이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것은 출애굽기 28장 32절 말씀에 대제사장의 에봇 받침 겉옷이 찢지 않도록 통으로 짜여서 이렇게 쓰도록 되어 있죠. 위에서부터 이렇게 써서 입도록 되어 있습니다. 우리 여성들 잠옷 같은 거 예전에 입을 때 그냥 하나로 이렇게 지퍼를 올린다든지 단추를 한다든지 뒤에서 이렇게 한다든지 그렇게 해서 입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이렇게 위에서부터 쭉 입는 그런 형태의 옷을 가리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겉옷을 벗으셨다. 이것은 그냥 단순한 그냥 이제 제자들 발 씻기기 위해 편하게 내가 움직이려면 벗어야지, 이것이 아니라 겉옷을 벗으심으로써 당신의 어떤 권위, 물질, 생명, 자기의 가장 소중한 것, 그것을 이제 벗어서 포기하심으로 대제사장적인 사명을 수행하시며 이 인류와 하나님 사이를 연결하는 십자가 사역을 내가 감당하겠다라는 영적 의미를 갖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그 행위를 언제 하셨습니까? 요한복음 13장에서 하셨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제 예수님이 제자들과 더 이상 함께 있지 않으십니다. 떠나시죠. 요한복음 12장 8절 말씀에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 말씀을 통해서도 예수님 십자가 길을 걸어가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3장에서도 1절 말씀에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셨다라고 말씀하시며, 요한복음 12장과 13장은 서로 다른 사건이에요. 서로 다른 사건이지만 발을 씻기신다는 측면에서 이제 서로 연결되고, 그 연결된 지점에서 각각의 항목들을 살펴볼 때 그 항목들은 무엇을 향해서 점점 점점 이제 나아갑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을 향해서 점점 점점 나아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마리아는 여기에 향유를 부음으로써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의 마땅함을 보여줍니다. 반면에 가룟 유다는 배신을 하지요. 그래서 가룟 유다는 이 마리아의 사건에도 등장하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사건에도 등장하면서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길로 가는 제자의 그 말로가 얼마나 비참한 것인지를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요한복음 12장 마리아 사건을 볼 때는 마리아의 헌신으로 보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나아가서 결국 이 사건은 어떤 사건이에요? 예수님의 십자가 장례할 날을 준비하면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구원주이심을 선포하는 사건이다. 그래서 우리는 이 요한복음 12장 사건을 통해서도 예수님을 주님으로 그리스도로 고백하게 된다. 그러니까 제가 복음서를 들어갈 때 여러 번 강조했던 말이 있습니다. 수시로 강조하죠. 복음서는 사실은 조금 어떻게 보면 재미가 없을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복음서의 모든 가르침, 기적, 귀신 내쫓으심, 치유하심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모든 그곳에서 말씀하셨던 일들이나 예수님 만나는 사건들 모든 것이 다 이렇게 꼭지점을 향해 달려가요. 꼭지점을 향해. 근데 그 꼭지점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예요. 십자가 죽음이고, 그 꼭지점을 딱 지나가면 나타나는 사건은 예수님 부활 그리고 승천입니다. 결국 모든 복음서의 모든 사건과 가르침, 모든 기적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우리에게 알려주신다라고 하는 거죠. 복음서는 예수님이 주님이심을, 그리스도이심을, 하나님의 아드님이심을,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창조주, 구원주, 심판주이심을 나타내는 사건들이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사야 53장 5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모든 것이 예수님의 그 십자가 죽음과 또 그 징계 받으심이, 그가 찔리심이, 그가 상하심이 우리의 죄악을 고쳐주시고 우리를 낫게 하려 하심인 것을 말씀하고 있죠. 마태복음 20장 28절도 함께 읽겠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우리를 위해서 당신의 목숨을, 겉옷을 벗으시고 떠나시며 장례할 날을 위하여 그렇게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것은 당신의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었다 말씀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우리가 예수님의 주되심, 그리스도 되심, 우리를 위하여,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우리의 영생을 위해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하는 거룩한 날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시어 예수님, 요한복음 12장의 사건을 통해서도 요한복음 13장의 사건을 통하여서도 주님께서 우리의 죄 묻은 발을 씻어주시고 우리를 위해 주님 십자가로 향하시며 결국은 우리로 낫게 하시기 위하여, 구원받게 하시기 위하여, 우리를 대속하시기 위하여 십자가 그 죽음을 감당하셨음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은혜 가운데 걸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이기고 승리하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 가운데 함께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성령님의 충만하심을 항상 입어 주님, 우리의 구원주이요 창조주이시요 심판주이시며 다시 오실 예수님을 날마다 찬송하는 거룩한 예배자들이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귀한 새벽 주님께 감사함을 드리는 손길들이 있습니다. 주님, 윤인기 장로님 손자 윤지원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 은혜 가운데 어깨 수술을 잘하고 퇴원하였습니다. 운동 잘할 수 있도록 완전하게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회복의 과정도 더 중요한 줄 믿습니다. 온전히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이전보다 더 좋은 컨디션으로 더 큰 대회에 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김명복 장로님, 추호승 권사님 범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능력을 차고 넘치도록 경험하는 귀한 장로님 권사님 가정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심정경 장로님, 서정순 권사님 신실하시고 은혜 베푸시는 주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 귀한 장로님 권사님 가정 가운데에 앞길을 주님께서 거룩하게 인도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걸어가는 귀한 장로님 권사님 가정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양혜수 권사님, 하나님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모든 일들이 주님 뜻대로 이루어지게 하시며 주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 찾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대로 주님 이기고 승리하게 하시는 주님의 영광을 위해 복되게 쓰임받는 권사님 가정과 기업 자녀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승우 집사님, 서경란 집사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평안케 하시는 하나님 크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귀한 집사님 날마다 깨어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귀한 집사님의 기도와 또 교우들의 기도로 우리 서집사님께서 주님 하나님의 은혜로 온전히 치료되고 깨끗이 회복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부작용이 최소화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날마다 감사하고 기뻐하며 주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깨끗하게 고침받는 그런 은혜를 누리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김미정 집사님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귀한 가정이 늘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의 기쁨을 날마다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무명으로 감사의 예물을 올려드리며 하나님 감사합니다. 항상 최선의 길, 복된 길로 인도하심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예물 드리오니 받아주시고 귀한 가정 무슨 일을 감당하든지 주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넉넉히 감당하여 결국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 받으며 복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무명으로 감사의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받아주시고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주시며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일천번째 예물 이덕호 집사님, 한유진 권사님, 이세연 범사에 감사합니다. 귀한 손주의 삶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또 여러 손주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영적으로 충만한 삶을 누리며 아름답고 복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수련회 중에 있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 믿음으로 다시 세워지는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월화수 3일 동안 진행되는 목포 코스타 청년 연합 집회 가운데에 함께하여 주시어 말씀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깨어있어 목포 지역 내의 청년들이 하나님 앞에 일어서게 되는 역사를 누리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민족의 복음화와 세계 선교를 위하여서 원로 목사님과 저와 교직원들, 육체적 경제적으로 어려운 교우들, 우리 다음 세대 자녀가 청년들, 또 우리 중고등부 수련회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또 청년부 연합 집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진행되도록 주님 세 번 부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모든 영광과 찬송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시어 믿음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시고.